끝물에 고추가 잘 달리는데 너무 작아서 인건비도 안 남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한 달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끝물까지 수확량이 확 달라질 텐데요. 작년에 저희 고객분 중 한 분은 비오기 전후로 약제 처리와 비분 관리를 잘 하셔서 이백 평에 오백 근을 더 땄던 사례가 있었고, 반대로 놓친 밭은 끝물에 포대기 몇 개 따고 끝난 게 있습니다. 올 여름 들어 상단부 고추 열매가 작아지거나 꽃이 덜 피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후반기 고추밭 방제 관리와 후반전 비배관리 방법을 현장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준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고추를 끝까지 따려면 많이 열리고 크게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병과 벌레로부터 지키는 일이 우선입니다. 끝물까지 수확량의 절반은 탄저병이 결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탄저병이 언제 가장 많이 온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보통은 장마철을 가장 무서워하시는데 올해는 지금 시기가 더욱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해당 논문에 따르면 탄저병원균은 빗물에 의해서 구십구 퍼센트가 튀어서 전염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기 직전에 약제를 미리 살포하시면 방제 효과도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요점은 간단합니다. 탄저병에 걸리지 않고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비가 오기 전에 예방으로 살포하시고 비가 그친 후에는 치료제로 바로 이어서 살포를 해주세요. 요즘 여기저기서 탄저병에 걸렸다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보호살균제와 탄저병 치료약제를 꼼꼼하게 주기적으로 살포를 하셔야 됩니다. 밭에서 탄저가 걸린 고추가 보이면 즉시 따서 밭 밖으로 가져가 완전하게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도 과실 한 개가 소형 탄저병 포자 공장이 되어가지고 고추밭에 그냥 두면은 방제 효과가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탄저병 치료제로는 농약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성분 아족시스트로빈, 피라클로스트로빈, 트리플록시스트로빈 이렇게 다 삼 계열의 약제와 테부코나졸, 사일군이 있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동방의 버픽스나 엔스렉스 이런 약제들이 치료 효과가 뛰어나고, 보호살균제는 비오넴이나 다코니레이스 같은 약제들을 섞어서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가 오기 전에 먼저 보호 목적으로 살포를 하시고, 비가 그친 후에 살포 가능한 시간이 되면은 곧바로 치료 목적으로 살포를 하셔야 탄저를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비예보가 잡혀있더라도 약제 살포 후 네 시간 정도만 버틸 수 있다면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비예보가 잡혀있다고 한다면 더욱더 중요하게 꼭 약제를 살포를 하셔야 됩니다. 평소 증상이 보이지 않을 때는 칠에서 십 일 간격으로 약제를 살포해 주시고, 증상이 보인다 싶으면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다소 촘촘하게 약제를 살포하셔야 돼요. 락스나 식초로 소독을 하기도 하는데 당장은 효과가 보일 수도 있겠지만 탄저 병원균은 식물 체내로 침투해 세포 사이사이까지 감염이 되는 만큼 침투성이 없는 이런 물질들은 겉만 소독하는 수준이라 근본 치료 효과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고온기에는 약해 위험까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피하시고 꼭 등록된 농약으로 교차 살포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충해관리인데요. 고추에 가장 많이 발생하고 피해를 주는 해충은 담배나방과 총채벌레가 될 것 같아요. 담배나방은 한번 시기를 놓치면 최소 오에서 최대 오십오 퍼센트까지 피해를 줄 수 있다는 보고가 있을 만큼 고추에 큰 피해를 주는 벌레인데요. 약제 살포를 철저하게 해주시고 또 칼라병을 옮기는 총채벌레 또한 시기를 놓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개체수가 늘어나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피해 과실이 보인다 싶으면은 이 또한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연속으로 작용 기작이 다른 약제들로 번갈아 가면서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응애 피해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잎이 노래져서 떨어진다고 하시거나 황화되거나 잎 뒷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응애 방제에도 신경을 같이 써주셔야 됩니다. 담배나방과 총채벌레 방제에 대해서는 제 채널에 자세한 영상이 있으니 효과적인 방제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시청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드디어 비배관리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고추 후반전이라고 부르는 구간인데 이 개념은 흥농상사 이병민 대표님이 제시한 개념인데 세물 네물 따고 나면 후반전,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다시 달려보자는 겁니다. 고추는 끝까지, 누가 끝까지 끌고 가느냐가 고추 농사의 성패를 가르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병충해로부터 고추들을 지켜냈다면 고추를 많이 달리게 하고 크게 키울 수 있는 핵심 비법인데요. 올해 칠월은 정말 이상고온과 가뭄, 갑작스러운 폭우로 예측할 수가 없는 기상 상황 때문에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 이 시기에 관수, 관비 시설이 되어 있는 밭과 불가능한 밭의 작황은 하늘과 땅의 차이였습니다. 앞으로 고추 재배에서 관수, 관비 시설은 사실상 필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고추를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수확을 한다고 가정하면 보통 시월 중순에서 말이 평균인데요. 제 경우도 한번 확인을 해보니 작년 시월 십오일 날 마지막으로 수확을 했더라고요. 농진청 자료에 따르면 착과 후 수확까지 대략 사십오 일에서 오십오 일 정도까지로 봅니다. 그래서 남부지방은 구월 오일 이전까지, 중부는 팔월 말까지 핀 꽃은 정상적인 홍고추로 수확이 가능합니다. 작년엔 구월 말 추석까지도 낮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올랐던 만큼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팔월 삼십일까지 수정되어 정상적으로 착과된 고추는 홍고추로 키워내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부터 한 달 어떻게 하면 열매를 최대한 많이 달리게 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답은 잘 먹이는 것인데요. 잘 먹이라는데 도대체 무얼, 어떻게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말씀을 드리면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속효성 비료, 그 중에서도 질산태 질소가 포함된 비료가 반응이 빠릅니다. 점적시설이 되어 있으시다면은 뿌리 발근제와 함께 지금 시기에는 질소 함량을 높여서 공급을 해주세요. 저도 일주일 전에 한번 뿌려주고 오늘 아침에도 한번 더 이렇게 비료를 줬는데 이렇게 착과가 확 늘어났습니다.
전략은 이렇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착과, 그러니까 고추를 최대한 많이 달아내고 그 다음에 열매를 대과로 키워내는데 집중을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한다면 전반전 못지않게 다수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사월부터 네 달을 투자했는데 앞으로 한 달, 지금 시기 비료관리와 물관리만 잘하더라도 그냥 관행적으로 했을 때와는 수확량이 최대 두 배까지는 차이가 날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코코리 비료라는 것을 사용했어요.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는 이 비료 한 가지만 판매합니다. 오직 이 비료에 목숨을 걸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질소 비중이 높고 속효성으로 효과가 아주 빠르게 나타납니다. 질소, 인산, 칼륨만 있는 것이 아니라 휴믹산과 뿌리 발달을 도와주는 물질 등 열두 가지 특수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효과가 아주 빠르게 나타나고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알갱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점적시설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도 뿌려만 두면 습기가 있어도 잘 녹고 백 퍼센트 수용성이기 때문에 관주시설이 되어 있으신 분들도 물에 녹여서 쓰기가 좋고요. 관주시설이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도 그냥 고랑에 뿌려주기만 해도 금방 녹고 효과가 나타나는 하이브리드형 비료입니다. 밭에 따라 다르겠지만 점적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평에 삼 킬로그램 정도, 아니고 그냥 이제 추비로 이렇게 뿌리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백 평에 한 포 정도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는데 후반기 고추 수확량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고추의 안성맞춤인 비료입니다. 많은 농가분들이 끝물고추가 엄청나게 달리는데 너무 작아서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라고들 하세요. 가을 끝물에 많이 달린다는 건 다들 아는 사실이죠. 그렇다면은 먹여서 키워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코코리 비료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전반전에 쓰고 남은 비료가 있다면 그걸 지금 추가로 쓰셔도 됩니다. 마침 전국적으로 비가 내려 토양에 수분이 있는 편이니 지금 효과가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비료들을 꼭 추가로 뿌리셔서 충분히 먹이고 키우시면은 후반전도 전반전 이상으로 크고 무게감 있는 고추를 충분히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험을 꼭 해보셔야 된다는 건데 올 한 해 조금이라도 꼭 해보세요. 얼마만큼 수확량이 늘어나는지 경험을 해보셔야 내년에도 더 개선된 방법으로 농사를 지으실 수가 있거든요. 전부 다 하기가 부담스럽다면은 절반이라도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꼭 해보시고 한 곳과 안 한 곳의 차이를 경험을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이를 비교를 해보세요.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고추 농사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